오즈모 액션 파이브의 기본 화각은 백오십오 도입니다. 하지만 조금 부족한 화각을 보완하기 위해서 옵션으로 FOV Boost라는 백팔십이 도짜리 렌즈를 팔길래 호기심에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FOV Boost 렌즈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렌즈 커버를 분리를 하고 FOV Boost 렌즈를 돌려서 끼워줍니다. 잘 끼워줘야지 방수가 잘 되니까는 꽉 잠궈줘야 돼요. 렌즈를 끼웠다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메뉴에 들어가서 FOV Boost 렌즈를 활성화시켜줘야 됩니다. 초점이 왜 이러냐 이거 지금. 렌즈 장착도 했고 활성화도 시켰으니 이제 밖에 나가서 사용을 해봅니다. 같은 구간에서 촬영을 했고 상단은 FOV Boost 렌즈를 장착한 영상이고 하단은 일반 백오십오 도 영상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chest mount를 사용했을 때는 일반 백오십오 도가 가장 적당해 보이고 스템에 장착했을 때는 FOV Boost 렌즈를 껴, 끼우니 보긴 좋네요. 집 서비스 코스 stem 같은 경우에는 장착도 간편하고 고정했을 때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데 벤지 stem 같은 경우에는 굵기가 굵어서 장착하기도 힘들고 생각보다 옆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원형 stem이나 handlebar에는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렌즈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렌즈 커버를 씌워서 보호를 해줘야 합니다. 이게 좀 단점이 되겠네요. 어떤 화각이 보기 좋으신가요?